HCN이 최초 보도한 포항 태평저수지 오염 사태의 핵심은 주변 농가의 피해가 컸던 점입니다. 한 폐기물 업체가 수질을 고의로 오염시킨 것으로 밝혀졌지만 처벌은 솜방망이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. 정필문 기자의 보도입니다.
포항 흥해읍의 태평저수지가 바닥을 드러냈습니다. 수량이 풍부하던 이전 모습은 더 이상 찾아볼 수 없습니다. 저수지 수질 오염이 사실로 드러나자 남아있던 물을 완전히 빼버린 겁니다. 태평지 수질 오염 사건이 불거지자 이렇게 저수지의 물을 다 비워냈고 농업용수를 공급하던 기능도 상실하게 됐습니다. 저수지를 오염시킨 폐기물 업체는 칠곡의 다른 업체로부터 지난 2021년부터 질소산화물을 들여와 1년 넘게 썼는데 그 물이 저수지로 고스란히 흘러들었습니다. 한마디로 칠곡의 폐수를 포항 저수지에 갖다 버린 것으로 그 양이 4,000톤이 넘고 업체는 대가로 이익을 챙겼습니다. 하지만 악의적인 범행 수법에도 처벌은 솜방망이가 아니냐는 지적이 나옵니다. 포항시는 영업정지 한 달을 명령했는데 이에 대해 행정관청이 할 수 있는 최대라고 해명했습니다.
어쨌든 법에 맞춰서 위반했는 사항이라든지 잘못됐는 거는 저희들이 다 했죠.
경찰도 물관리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송치했지만 벌금형에 그칠 가능성이 높다고 설명했습니다. 농작물 피해나 향후 농사를 생각하면 농민들만 답답할 노릇입니다. 작년에 물을 끌어다 쓴 100여 농가에서 벼농사를 완전히 망쳤고 피해액은 3억 원에 달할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흥해 지역 쌀 전체 이미지가 실추되며 저수지 물을 쓰지 않은 다수 농가도 쌀 납품이 끊기는 등 2차 피해가 속출했습니다.
오염돼가 뭐 이게 쌀이 변질이 그리고 막 이 흥해 쌀이 그 오염된 물이 돼가 안 된다고 막 이 쌀이 뭐 한마디로 말해가지고 인기가 떨어졌지. 그래 쌀도 잘 못 내 먹고.
뿐만 아니라 포항시는 다른 곳에서 농업용수를 끌어오기 위해 혈세 2억 1천만 원을 추가로 투입했고 오염된 저수지 역시 앞으로 재기능을 할 수 있을지 미지수입니다. 포항시의회도 이번 사건의 심각성을 지적하며 재발 방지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.
다른 환경에 관련된 다른 사건에 대해서는 굉장히 엄중한 잣대를 보는데 이번에 이 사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조직적으로 그리고 범죄같이 그렇게 진행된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처벌이 너무 약하다. 그래서 이거는 다음에도 또 이를 재발할 가능성이 있지 않는가 그래서 우려를 하고 있는.
80년 넘게 멀쩡하던 저수지를 망쳐버린 어이없는 사건. 처벌은 가벼운 반면 피해와 후유증만 무겁게 남아 있습니다. HCN 뉴스 정필문입니다.